지음이가 엄마랑 아빠랑 지호한테 옛날 이야기 들려주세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공주가 살았어요.
어.
음, 그랬어요.
아, 아.
그리고요? 그리고 뭐 했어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공주가
음,
공주가 살았어요?
살았어요.
무슨 공주였어요?
아니 공주 집에 가야죠.
무슨 공주가 살았어요?
아니 그저도 아기가
누가 살았어요? 어, 아기가 살았어요? 뭐 했대요? 아기가 뭐 했어요?
아기가 옹해 옹해요.
<laughs> 아기가 응애 응애 했어요?
네.
많이 울었어요?
음.
헉! 지음이가 토닥토닥 해줬어요?
네.
어, 그리고
양이.
야옹이가 나왔어요?
네.
야옹 하고 울었어요?
어. 바바, 바바, 바바는, 바바는, 김바 옛날.
그리고요? 오! 오! 어머, 내가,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지음이 빨리 구해줘.
<laughs> 난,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아, 지음이
공주가 살았어요.
다음 얘기가 진행이 안 돼.
공주는, 공주는 너무나 아름다웠어요.
그 다음이 뭐야?
해봐.
그.
졸려요? 이제 우리 자러 들어갈까?